그래니 스퀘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무늬가 그리고 끈 마무리가 조금 독특하죠. 요즘 그 인스타나 이런데 좀 새로운 방식이 올라왔길래 한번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티매트 사용 가능한 사이즈인데요. 이 무늬는 사실 이제 너무나 유명하고 너무나 많이 사용하는 무늬인데, 이제 시작점을 조금 색다르게 모서리로 좀 해봤어요. 그래서 응용을 해봤는데, 네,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 준비해 주시고요. 자, 매직링 안 하고요. 그냥 모사용 5호 바늘입니다. 한번 돌려서 여기 끝에 이렇게 잡아주시고 코를 하나 만듭니다. 이 코를 조금 여유 있게 할 거예요. 여기 좀 살짝 공간이 보이게. 그 다음에 사슬 이 하나를 만들어 주는데 이거는 사슬로 안 세고요. 얘를 매직링 대신에 중앙 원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제외하고 사슬 4개를 떠줍니다. 셋, 4개. 한길긴뜨기가 사슬 3개에 해당이 되는데 제가 4개를 한 이유가 있어요. 해볼게요. 한길긴뜨기를 요 아래 1개, 그 다음에 위에 돌려보시면 네, 두 코가 나오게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3개를 떠줍니다. 한 면을 떠주는 거예요. 처음에 기둥, 그러니까 사슬 기둥으로 한 거 제외하고 3개를 떠줍니다. 제가 이 사각형을 참 많이 만들어 봤는데 기본으로 나와 있는 도안들대로 했더니 작게 뜰 때는 괜찮은데 길게 뜰 때 약간 러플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러플 현상이 없는 방식으로 좀 만들어 봤어요. 물론 이게 또 개인의 손땀에 따라 약간씩 다를 수는 있지만 저는 이렇게 했더니 러플 현상도 제외가 되고 없어지고 또 크기를 아무리 크게 해도 단단한 사각형이 잘 나와서 이 방식대로 합니다. 지금 사슬 4개 뜬 거, 여기 저기 빼뜨기 자리 마크하고 갈까요? 첫 번째 한길긴뜨기 요 연결된 코 전코에다가 마커 좀 표시하고 갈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한 면이 됐기 때문에 다음 면으로 넘어갈 때 이게 사각형이라서 모서리를 만들어 줘야 돼요. 모서리는 사슬 2개로 떠줍니다. 그 다음 또 다시 한길긴뜨기 뜰 때 여기 지금 짜투리 남아있는 거를 여기 한 가닥과 같이 묶어서 떠주세요. 그러면 잔실 처리도 되고 이 원이 조금 단단해집니다. 2개, 3개. 또 두 면이 완성이 됐어요. 사슬 2개로 모서리 해주고 한길긴뜨기 3개.
세 면이 됐죠? 사슬 2개로 모서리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는 우리 아까 처음에 할 때 여기 제가 사슬 기둥 4개 한 거 제외하고 이쪽 면을 했기 때문에 이 사슬 4개 한 거는 마지막 이쪽 면에 한 개예요. 한길긴뜨기 한 개 해당이 되기 때문에 지금 사슬 2개를 하고 나서는 여기를 한길긴뜨기 2개만 떠줄 겁니다. 그러면 아까 맨 처음 시작할 때 사슬 4개 한 거와 포함해서 이제 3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형에서 한길긴뜨기는 총 12개인데 12개 사이사이에 이렇게 모서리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빼뜨기 자리 <laughs> 제가 실수를 했네요. 이거 마커 필요 없고요. 이제부터는 저희가 이제 한 면만 할 게 아니라서 계속 올라갈 건데, 이 빼뜨기 자리를 중앙으로, 그러니까 그 연결하는 부분을 사각형처럼 중앙으로 하게 되면 이 선이 좀 살짝 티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시작을 항상 모서리에서 할 건데, 이 모서리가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을 제가 연구를 많이 해봤는데 이 방법이 가장 자연스러웠어요. 그래서 여기 한길긴뜨기 한 이 4개 한 사이에 이 여기 크게 자리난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지금 약간 티가 나긴 하는데 단이 올라갈수록 이게 되게 자연스러워져요. 2단 진행해 볼게요. 지금 여기가 살짝 좁아 보이죠? 그치만 네, 그렇지 않습니다. 사슬뜨기 4개를 해줍니다. 아까 처음 시작할 때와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지금 여기 틈새 있는 3개와 3개 사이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3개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사각형의 방식은 이 틈새 틈새 다 할 거예요. 근데 보통 이 그래니스퀘어 도안에 보시면 요 사이에 다 사슬이 하나씩 들어가요. 근데 그것 때문에 저는 러플 지는 현상이 되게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다음 칸 넘어갈 때 사슬뜨기 안 하고 그냥 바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3개 사이 여기. 근데 여기는 모서리이기 때문에 요 한길긴뜨기 3개를 두 번을 해줄 건데 그 사이에 사슬 2개로 또 다른 모서리를 만들어 줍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뜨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럼 지금 이게 한 면이 됐고 요거 하나가 남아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사슬 2개로 모서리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다시 같은 공간에 여기서 한길긴뜨기 3개를 떠줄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칸 넘어갈 때 사슬 없이 그냥 바로 한길긴뜨기만 떠줍니다. 시작할 때 제외하고는 전 사슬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아주 손땀이 쫀쫀하신 분을 제외하고는 아마 이렇게 하시면 러플 없는 그래니 스퀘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제 손땀에는 이게 가장 잘 맞는 그 러플 없이 예쁘게 나오는 사각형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간 사슬 2개 해주고 지금 2개의 모서리를 만들었어요. 그럼 그 다음 칸 넘어갈 때 여기다가 또 만들어 주겠죠? 한길긴뜨기 3개, 그리고 사슬은 내 모서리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쪽 면 다시 가야 되니까 사슬 2개, 그리고 한길긴뜨기 3개. 실이 잘 안 따라오네요. 자, 이제는 이쪽 모서리, 지금 총 모서리가 하나, 둘, 세 개가 나왔어요. 여기 해야 되는데 우리 아까 지금 사슬로 해놓은 기둥이 있고 요 세 개 한 세트가 있죠. 반대쪽 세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두 개가 모자르잖아요. 한 개를 만들어 놨으니까 그 두 개를 어떻게 만드냐면은 한길긴뜨기를 여기 이 자리로 풍덩 넣어주세요. 그러면 여기 부분이 약간 가려지면서 이렇게 한길긴뜨기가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 더, 그 사슬뜨기로 올린 그 기둥 자체를 좀 약간 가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지금 보이시라고 좀 약간 잡아당겼는데 좀, 네, 이제 보셨으니까 <laughs> 다시 원래대로 할게요. 이제 원래 뜨듯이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둘, 그리고 빼뜨기 마찬가지로 아까 여기 처음 했던 거기다가 빼뜨기. 이렇게 하시면 사실은 우리가 모서리 부분에 사슬 두 개씩을 넣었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사슬뜨기로 올린 기둥에서 얘를, 그러니까 한길긴뜨기 하나에 해당하는 사슬 3개와 모서리 사슬 2개에서 총 5개를 해서 제가 해봤는데, 그렇게 하면 여기가 항상 구멍이 커지더라고요. 다른 데보다. 지금 보시면 얘가 거의 균형이 맞죠. 그래서 저는 여기는 사슬을 여기 기둥 3개 포함해서 총 4개까지만 해줬습니다. 그래서 만들었을 때는 이게 가장 자연스러운, 그러니까 모서리 부분에 전혀 티나지 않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한 단만 더 뜨고 끝마무리 하는 걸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럼 사슬 4개, 그다음 모서리, 그리고 다음 칸, 이제부터는 이제 건너가서 이 3개와 3개 사이 여기다가 해줄 거예요. 모서리 제외하고는 사슬뜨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칸.
3개. 옆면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중간 사슬 2개 해주고요. 기본 사각형보다 이 사각형이 사실 뜰 때는 더 쉬워요. 왜냐하면은 코를 따로 찾지 않고 이 사이사이 큰 공간에서 그냥 바로바로 하기 때문에 만들기가 좀 더 수월했습니다. 이 무늬는 사실 많은 응용이 정말 무궁무진하게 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 무늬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사슬 2개 떠서 모서리 만들어주고, 제가 자꾸 손가락으로 코를 가리죠. 근데 저도 이걸 잡아주어야 <laughs> 이게 뜨개가 잘 돼서 가리고 싶지 않지만 자꾸 가리게 되네요. 모서리 부분 한길긴뜨기 3개. 이 모서리에서는 이 세트가 2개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평면은 다 하나씩. 이것만 기억하시면 이 무늬는 어려운 것이 전혀 없습니다. 다음 칸 건너가서 한길긴뜨기 3개. 그리고 자, 여기 시작점, 아까 처음 시작한 이곳이죠? 아까랑 마찬가지로 여기가 가려지게 이렇게 풍덩 넣어서 하나, 두 개 하고, 지금 우리 끝마무리는 실을 바꿔 색깔을 바꿔줄 거라서 얘는 그냥 여기서 바로 빼뜨기를 하고, 여기서 원래는 저는 이렇게 끝마무리 할 때는 잘라가지고 예쁘게 모양을 만들어 주는데 얘는 어차피 다 무늬로 덮을 거라서 그냥 사슬 한 개만 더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살짝 뾰족해 보이지만 끝에 장식해주면 이거 티가 안 나요. 그래서 시작점은 여기 말고 저는 그 전꼬로 할게요. 이제 같은 데로 시작하거나 매듭이 있으면 이 부위가 좀 도톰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본 방식으로 자, 이제 새 실 준비해 가지고요. 저는 항상 매듭을 실 바꿔줄 때 매듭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좀 더 여유 있게 자, 여기 잡고 뒤로 넣어서 이렇게 묶어주세요. 그 다음부터는 얘는 정식 명칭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인스타나 이런 데서 새로 나온 방식으로 좀 나와 있는 거라 모양은 약간 되돌아 짧은뜨기와 거의 흡사한데 방법이 좀 더 쉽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일단 이건 묶은 거라고 보고 나중에 여기까지 덮어줄 거라 얘는 무시하고요. 다음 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이쪽 코 안 하고 그냥 넘어갔어요. 여기다가 짧은뜨기 하듯이 코를 하나 잡아오는데 이 상태에서 실을 바늘 밑으로 해서 이렇게 걸쳐주세요. 그리고 얘를 살짝 잡아당기고 이렇게 빼줍니다. 다음 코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여기를 너무 붙이면 모양이 안 이쁘고 바늘이 잘 안 빠지니까 살짝 들어주고 바늘 밑으로 통과해서 한 바퀴 들어서 이렇게 두 개 같이 빼주고 그런 모양이 이렇게 나와요. 보이시나요? 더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지금 그래니 스퀘어가 요 사이사이에 원래 코를 했기 때문에 요 가닥이 안 보이거든요. 얘네들은. 얘네 지금 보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할 때는 저는 그냥 아래에서 넣어줬어요. 그러면 여기 무늬 사이 무늬가 좀 더 깔끔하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저는 좀 이걸 약간 느슨하게 했기 때문에 단이 조금 더 높아요. 되돌아 짧은뜨기 한 거보다 조금 더 높게 나오더라고요. 얘는 또 마찬가지로 밑에서 풍덩 넣어서 이렇게. 뜨개의 세계는 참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여기가 지금 빼뜨기 자리라서 약간 헷갈리는데 얘 했으니까 그 다음 칸에도 해줘야 돼요. 요렇게. 여기도 이렇게 들어서 그 다음 우리 이제 모서리가 나왔잖아요. 모서리는 이 방식을 3번 해줄 거예요. 얘 짜투리 이렇게 잡아주고 하나, 둘, 이렇게 3개 해서 다음 칸으로 넘어갈 때 여기 안 하고 넘어갈게요. 요거 포함해서 그냥 제가 3개를 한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자투리 실을 같이 숨겨줄게요. 그래서 이 틈새는 제가 계속 여기 밑에다가 여기다 안 하고 요 밑에 아래 한 가닥 살짝 있는 이것까지 그냥 같이 잡아준다고 했어요. 이렇게.
모양이 되게 예쁘게 나오죠. 이 되돌아 짧은뜨기도 굉장히 잘 쓰는 편인데 이 방법도 무늬가 괜찮아서 요즘 자주 쓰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이제 모서리가 또 나왔기 때문에 모서리에선 3개를 해주겠습니다. 4개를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3개만 해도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거기서 멈췄습니다. 이게 방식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다음 코 얘를 이렇게 돌려서 만드는 방법도 있긴 한데 저는 이렇게 했더니 이게 좀 우는 것 같아서 이 방법으로 안 하고 그냥 이 실을 그냥 돌렸습니다. 조금 속도를 낼게요. 방법은 다 알려드렸으니까. 돌리고 여기 모서리니까 3개, 2개, 3개, 그리고 바로 다음 칸 건너가서 2개, 3개. 바늘이 너무 화면에 위로 올리나요? <laughs> 제가 뜨기 편한 방법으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됩니다. 이제 거의 끝이 됐어요. 자, 이제 <clears throat> 처음 시작점을 저희가 이 모서리에서 했잖아요. 그래서 얘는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코를 이제 잡아준 거고, 여기서 3개를 떠주겠습니다. 이쪽 모서리에서 하나, 둘, 이 3개 하면서 이 실을 살짝 가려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깔끔하게 알아서 잘 하시리라. 여기까지 하고 나면 얘가 좀 톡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빼뜨기를 저는 그냥 해줬어요. 이렇게 잘라서, 이게 흰 바탕이 흰 실이라 좀 잘 안 보일 수 있겠네요. 이렇게 해서 당겨가지고 뒤로 그냥 좀 얇은 바늘 쓸까요? 통과해서 넣으면 티가 많이 안 나요. 네, 이렇게 해서 뒷 정리, 이 실들 정리하는 건 제가 기본 사각 만들기에 영상 올려놨거든요. 거기 참고하셔서 이거 묶어가지고 이 자투리 실들 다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귀엽죠? 네. 요걸 단을 계속 올리시면 이렇게 큰 사이즈로 나와요. 네, 그럼 예쁘게 만드세요.